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密宗天下), 권선징악(勸善懲惡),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10장 대별산의 사건 2화. 대별산의 용호체에서 나왔다는 인물은 정해상단의 무사가 던진 돈주머니를 보고 기분 나쁜 웃음소리를 내었는데,
<laughs> 녀석, 우리가 거지 같은 동네 비렁뱅이로 여기느냐? 너희는 대략 봐도 약 50여 명은 넘는 것 같구나. 그리고 마차로 해든 사람도 좀 여러 명인 것 같고. 그러니 대략 통행세가 한 사람당 금자 20냥이니 너는 지금 금자 1000냥은 내야 할 것이다. 금자 1000냥을 내고 이곳을 지나가면 되겠구나.
앙, 뭐라 했느냐?
정해상단 수석 무사는 황당한 얼굴을 하였고 그는 우수를 들어 자신의 귀를 파며 다시 말한다.
혹시 너는 계산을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야? 통행세가 철전으로 20냥은 아니냐? 허허, 금자는 이름 모를 동네 아이 이름이 아니다.
<laughs> 무안에서만 있다 보니 세상 물정을 모르는군. 너희 무안은 통행세가 철전으로 받을지 모르나 이곳 장안의 통행세는 좀 금액이 되는구나. 허.
이차.
척! 정해상단의 수석 무사는 타고 있는 말 위에서 뛰어내렸다. 그리고 저기를 입고 자신에게 말하는 인물을 매우 노려보았는데,
이자, 어디서 많이 본 인물 같은데. 그리고 나머지 4명과 함께하는 모습이 왠지 낯설지 않다. 도대체 어디서 이런 인물들을 보았단 말인가?
머리 태양열이 저렇게 우뚝 솟았다면 매우 깊은 내가 기공의 고수라는 말인데.
저기를 입고 있는 인물들은 그리 녹록한 모습이 아닌 것으로 보였다. 이들은 강호 무림에서 매우 노련한 고수로 보였고 이들의 몸에서 무형의 기운과 경력이 흘러나와 장중을 압도하고 있으니 말이다. 이때 상단의 무리를 헤치고 나온 키 작은 노인이 보였는데
어험.
오셨습니까? 왕총관님.
상단의 수석 무사는 이미 소식을 알렸으나 다른 부하에게 왕총관을 속히 데려오라 명했고 잠시 후 왕총관은 무사 하나와 함께 자리했다.
장수석, 무엇 때문에 일행이 나아가지 못하는가?
저 무리를 보시지요.
왕총관이라는 키 작은 노인은 전방에 있는 무리를 좌에서 우로 쓸어 보았다. 그리고 다시 수석 무사를 보며 말한다.
저 괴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 것인가?
네, 총관님. 저들은 우리에게 통행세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 얼마나 원하는가?
네, 제가 이미 금자 20냥을 주었으나 그들은 거부하고 있으며 한 사람당 금자 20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두 금자 1000냥을 달라고 합니다.
이런, 그래. 알겠네. 자네는 이제 말하지 말게.
왕총관이라는 자는 수석 무사의 보고를 듣고 전방에 나선 인물, 즉 저기를 입고 있는 자에게 말한다.
그대가 이곳에 나온 무리의 수장인 것 같은데 혹시 존명 대성이 어떻게 되시오?
<laughs> 뭐, 나 같은 자에게 존명대성이나 있겠소. 그냥 남들이 관옥마 상관홍이라고 부르더군.
헐, 관옥마라고? 그렇군. 관옥마였어. 이런, 이를 어쩌란 말인가? 저노마가 아직도 살아있더란 말인가?
관옥마 상관홍. 그는 전대 노마로 그와 함께한 의형제들은 매우 유명한 불산의 노마들이었다. 그들의 출신 불산은 진나라 당시 개화로 불렸고 당나라 628년 시내 탑파강 인근에서 세 개의 불상이 발굴되어 탑파사가 지어지면서 그곳 지명이 불산으로 개명되었다. 또한 그들 동네에서는 불교의 중심지라고 하여 선성으로 불리기도 하였다. 아무튼 이들 불산노마는 광동성 불산에서 제법 유명한 인물들이었는데 물론 좋은 쪽으로 유명하고 협행과 선의로 유명한 강호 무림인이 아니라 괴악하고 안하무인 망나니 마인으로 정평이 나있는 인물이었고 이들은 광동성에 있는 백리가와 형산파인 무림 정파에 낙인 찍혀 구파일방의 공적으로 이름을 올라와 쫓기는 인물이었다. 하지만 이들은 이미 사라진 지 30여 년이 지났고 이들이 사라질 때 이미 나이가 60을 넘어선 인물들로 강호 무림사에서 잊힌 인물이었으며 강호 호사가들은 이들이 이미 죽은 인물로 회자하였다. 그래서 지금 이들의 출현은 가히 놀랄 일이었다.
그대가 정령 관옥마 상관홍 어른이라면 그대의 얼굴이 너무 젊지 않겠소? 그분은 이미 전대 인물이고 그분의 세수가 아무리 작게 잡아도 좋기 100에 가까운데 그대는 나이 50도 되어 보이지 않소.
<laughs> 좋은 지적이군. 이제 내가 관옥마라는 말을 했으니 나는 너희들에게 편하게 이야기해도 되겠지. 지금 내가 관옥마라는 것은 나의 절기가 증명해주지. 홍암 파벽지라는 지풍은 내가 30년 전에 강호에서 이름을 날 때 썼던 절기였으니 말이야. 잘 봐두라고.
피피피여풍. 관옥마 상관홍은 상대가 아직 준비하지도 못하는 틈에 매우 강력한 지법을 전개했고 그는 여유가 있게 자신의 입으로 붉게 달아오른 자신의 우수 검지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를 입바람으로 후 불고 있었다. 이때 정예상단의 수석무사는 갑자기 털썩 주저앉았고 그의 양 허벅지에는 핏물이 울컥 뿜어내고 있었다. 그는 주저앉으며 자신의 혈도를 우수로 세차게 두드렸고 잠시 후에 그의 양 허벅지에는 핏물이 흘러나오지 않았다. 스르르 쿵. 하지만 왕수산 총관을 부르러 갔던 수석무사의 부하 하나는 미간에 구멍이 나고 그는 썩은 집단 넘어가듯 그대로 자리에 누워버렸다. 그는 바로 죽은 것이다. 죽은 자는 단말마의 비명도 남기지 않고 이 대별산 협곡에서 비명행사했다.
이런.
왕수산은 옆에 있었던 수석무사가 미처 대응하지 못하는 틈에 관옥마의 홍암 파벽지라는 지법 절기에 쓰러졌고 또한 그 옆에 있었던 정예상단의 정예무사가 한수로 죽어 자빠진 것에 매우 놀랐으며 그의 얼굴은 시시각각 변하여 미간골이 심하게 패고 흉신악살의 얼굴로 변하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